은곰, 흑곰, 황곰, 아니 황곰이네. 너 팬더지. 오리, 이 네 마리가 모였다. 자, 이 팬, 흑곰이가 물고 있는 팬더 인형, 이거를, 이거를 지금 뺏기 위해서. 하지만 이 흑곰이는 이걸 놔줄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아, 지금 아주 그냥 정성스럽게 물어뜯고 있고요. 지금 열받았어 지금. 야, 팬더한테 왜 화를 내냐 너는. 아, 오리 선수 지금 기습 공격했습니다. 네, 소용없고요. 오리 선수 포기하나요? 오리 선수? 자, 자, 네. 팬더의, 팬더의 짖기 신공 들어갔습니다. 네, 오리와 팬더 협공으로 짖고 있습니다. 귀를, 아, 오리 은곰이 선수 이 틈을 통해서 한번, 네, 지금 이 세 마리의 협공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어, 나도, 야야, 하나씩 하나씩 자, 하나씩 말해. 야야, 같이 말하지 마. 하나씩 말하라고. 하나씩 하나씩 말해. 야, 머리가 나도 어지럽다. 야야, 같이 짖지 말라고. 이 상황을 즐기는 흑곰. 네. 자, 팬더, 팬더 선수는 여전히, 어, 네, 팬더 선수 포기했나요? 팬더 포기했습니다. 자, 아, 다시 돌아, 다시 돌아오네요, 팬더 선수.
이거 오리고기 먹자.
야, 이제 여기서 확 은곰이가 굉장히 화난 표정이고요.
맛있는 거 있는데. 아기 은곰 여기 맛있는 거 있잖아.
야, 이거 어떡합니까?
맛있는 거.
와, 은곰 선수 지금 보셨습니까? 지금 달려들어서 오리를 쫓아냅니다. 오리를. 은곰이 오리 가래, 오리 경쟁자 오리 가래. 오리는 좀 <laughs> 저쪽 황곰이는 밥 달라고 난리치고 있고, 예, 지금 뭐 하여튼 너무 이거 참 혼란합니다. 네, 네. 하여튼 집중력 높은 팬더는 지금 계속 보고 있고요. 은곰이는 뭐 이렇게 화가 난 거야?
오리고기에 넘어갔고요.
자자자, 자, 이제 드디어 엄마의 야심작 오리고기를 이제 로 꼬시기 시작합니다. 이 사태가 오리고기로 종료될 수 있을까요? 팬더는 그럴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 오리고기 싫어. 무조건 나는 이 팬더 인형. 내가 팬더인데 이 팬더 인형 좀 이따 실체를 제가 갖다 보여드릴 텐데, 네, 계속 이걸 물면서 정신이 없습니다.
오리는 오리한테.
아, 이거 은곰이 선수 포기하나요? 은곰이 선수, 은곰이 선수는 다시 역시 먹는 게 먼저죠, 은곰 선수.
은곰아 이거 봐라.
자, 자, 이제 남은 거는 팬더만 남았습니다.
맛있는 거. 이거
팬더. 다들 오리고기에 넘어가서 지금, 네, 오리고기를 먹었습니다. 팬더 선수만 남아있습니다. 지금, 지금 계속 집중. 저는 이런 집중력 너무 좋습니다. 팬더는 노력형이에요, 노력형. 머리는 나쁘지만 이 끝까지 물면 놓지 않는다는 그런, 그런 점. 네, 팬더 화가 많이 났어 지금. 팬더 선수 이렇게 지지, 근데 이렇게 짖어서, 응? 얘가 양보한 적이 한 번이라도 있나요? 도대체 왜?
예, 있군요. 지금 이 팬더. 야, 팬 어떡하지? <laughs> 나, 미- 나 흑곰한테 미움 사겠다. 이 흑곰이는요, 지금 던져달라고 저기 잠깐 놓은 건데 저게 이렇게 넘어간 거에 대해서 흑곰이는 지금 굉장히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흑곰 선수는 정말, 흑곰 선수 지금 당황했습니다. 어떡합니까? 네, 흑곰 선수, 예, 이 사건의 최후 승자가 누가 될지. 자, 이 속죄의 방으로 갔습니다. 여기서 주로 이제 이 팬더가 소변을 보면서 인형을 내려놓거든요. 둘 다 지금 같이 소변 보네. 이건 뭐 어떻게 된 거야? 네, 어, 예, 인형을 내려놓, 소변을 보면서 항상 인형을 내려놔. 두 가지를 못해. 그래서 결국엔 오리가 이 인형을 차지하게 된다는 이런 황당한 결론. 진작에 포기한 줄 알았던 오리가, 네, 이, 이 공을 차지했어요. 예, 예. 네, 오리 선수. 이제 이제 우리 밥 먹자 그러지 말고 얘들아. 자, 오늘 이제 최후 승자는 오리로 끝났습니다.